수영 실력 up. 손 패들 전문가처럼 훈련. 성인 손피우 남녀 공용 수영 훈련 실리콘 손 웹 프로텍터는 수영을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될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조절 가능한 디자인으로 프리스타일 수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화학물질이 전혀 없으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영 훈련 시 손의 힘을 극대화하고 물속에서의 저항을 줄여 더욱 효율적인 연습이 가능해집니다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웹 프로텍터는 여러분의 수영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스노클링을 사랑하는 이 오리발은 당신의 수중 탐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. 성인용으로 디자인된 이 제품은 피피, 피씨, 티엘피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유연성을 겸비했습니다. 조절 가능한 버클과 오픈 힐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며 에스엠과 엘엑스엘 사이즈로 제공되어 누구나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하니 친구와 함께 바닷속 모험을 떠나는 것도 좋겠죠? 다이빙 핀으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스타일까지 챙긴 스노클링 장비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조절 가능한 스트랩이 있는 수영 패들은 전문 수영 훈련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물속에서의 저항을 극대화하며 힘과 기술 향상에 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개인의 손 크기와 스타일에 맞춰 완벽하게 피팅할 수 있어 편안함을 보장합니다. 틴트 관련 화학이 전혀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수영 스타일을 연습하며 실력을 쌓고 싶은 분들에게 이 패들은 정말 필수 아이템입니다. 더 나은 수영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패들을 추천드립니다.